할렐루야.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주동하 9월 16일 오늘도 시작합니다. 시간은 최소 시간입니다. 여러분, 너무 바쁘다, 하나님 만나기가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 이 시간만큼이라도요 하나님께 나아가셨으면 좋겠고, 또 집중하셨으면 좋겠고, 하나님을 깊이 만나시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시간이 더 넉넉하신 분들은 사도신경, 찬송, 또 말씀 묵상도 넉넉히 하시고, 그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적용해서 실천하시는 또 귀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만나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령님을 통해서 또 귀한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간절히 주님 앞에 침묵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마음을 묵상합니다. 말씀을 묵상합니다. 네, 오늘의 말씀 사사기 4장 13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우리말 성경으로 올려드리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자 시스라는 900대에 달하는 쇠로 만든 그의 전차 모두와 그와 함께 있던 모든 백성들을 소집해서 하로셋 학고임에서 기손강으로 갔습니다. 그때 드보라가 바락에게 말했습니다. 일어나거라. 오늘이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주신 날이다. 보아라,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신다. 그래서 바락은 다볼산으로부터 내려갔습니다. 1만 명이 그의 뒤를 따랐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바락 앞에서 시스라와 그의 모든 전차와 군대를 칼날로 쳐부수셨습니다. 그러자 시스라는 전차에서 내려 걸어서 도망쳤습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그러자 시스라는 900대에 달하는 쇠로 만든 그의 전차 모두와 그와 함께 있던 모든 백성들을 소집해서 하로셋 학고임에서 기손강으로 갔습니다. 그때 드보라가 바락에게 말했습니다. 일어나거라. 오늘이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주신 날이다. 보아라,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신다. 그래서 바락은 다볼산으로부터 내려갔습니다. 1만 명이 그의 뒤를 따랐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바락 앞에서 시스라와 그의 모든 전차와 군대를 칼날로 쳐 부수셨습니다. 그러자 시스라는 전차에서 내려 걸어서 도망쳤습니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정리를 해보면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시스라의 철병거 900대와 그리고 그의 온 군대와 이스라엘은 싸웠고요. 그 결과 그들은 엄청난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대로 바락의 손에, 이스라엘 손에 그들을 붙이신 겁니다. 자, 하나님 마음을 우리가 묵상해 보기 원하는데요. 네, 하나님 마음을 또 묵상하면서 하나님께 주시는 그 마음을 잘 기억하시고 또 그래서 우리가 또 적용하는 아주 사소한 것이라도 좋으니까 그 말씀에 적용해보는 우리의 노력까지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제가 말씀만 이렇게 녹화해서 올려드릴 수도 있지만 기도 부분부터 시작해서 다 올려드리는 이유는 여러분, 이 과정들이 중요합니다. 신앙에 있어서는 이 과정들이 정말 중요합니다. 마음을 담아서 그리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 뜻은 무엇일까? 우리가 끊임없이 하나님 뜻을 또 궁금해하고 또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그 뜻을 알아가려면 먼저 기도해야겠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다. 말씀 앞에서. 우리가 말씀만 많이 보다 보면 지식만 막 커지니까요. 그래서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고 또 적용 참 중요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적용까지, 그래서 말씀에 순종해내는 데까지 우리가 꼭 그렇게 살아보자 하는 소망에서 이렇게 짧게 짧게라도 과정들을 다 넣고 있으니까요. 충실하게 이 과정들을 잘 따라 보시고, 그리고 그렇게 우리 안에 이 신앙의 거룩한 습관이 잘 이렇게 생겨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네, 어린아이들이 자신의 능력으로 모든 문제들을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느 순간 문제가 생겼어요.
큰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요. 또 어떤 아이가 자기를 괴롭혀요. 근데 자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부모님에게 도움을 즉각적으로 구합니다. 왜 이 아이는 부모에게 도움을 구할까요? 나의 현실의 문제를 압도할 것을 알기 때문에. 압도하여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걸 알기 때문에 자신의 부모에게 청하는 겁니다. 그리고 부모는 정말 아무 일도 아닌 듯이 그냥 뚝딱 해결해 주죠. 객관적 전력으로 보면 이스라엘이 마치 어린아이와 같습니다. 지금 어린아이가 문제 앞에 딱 당면한 그 상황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시스라의 군대는 철병거가 900대나 있습니다. 이것 하나로 이 성경이 이렇게 딱 이렇게 명시해 놓은 것은 그만큼 전력이 우수하다는 거예요. 객관적 전력으로 봤을 때 이스라엘은 시스라의 군대와 지금 싸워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시스라의 군대에 압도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드보라는 조금도 압도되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면서 그들을 압도하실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면서 바락에게 이야기하잖아요. 일어나 가라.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주신 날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할렐루야. 벌써 그의 입에서는 승리를 장담하고 있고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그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군대를 압도하실 하나님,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하나님을 정확하게 알고 있기에 기대와 소망 그리고 약속의 확신으로 그는 지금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기손강은 비가 잘 오지 않는 강이라 그래요. 그런데 그곳에 비가 내려서 어떻게 됩니까? 철병거가 무용지물이 되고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대승할 수 있게끔 도우시고 또 그들을 인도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약속대로 믿고 나아가는 자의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은 약속을 지켜주신 겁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문제가 혹시 있으십니까? 끙끙 앓지 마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끙끙 앓는다고 그것이 해결됩니까, 여러분? 해결 안 되잖아요. 마치 어린아이가 문제가 생겨서 끙끙 앓는 것처럼 해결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부모님께 맡겨야죠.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 맡겨야죠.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맡긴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것이잖아요. 온전히 전적으로 신뢰하고 그 문제를 맡기고 하나님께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때까지 간절히 기도하며 하나님, 이 문제 해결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기도하고 온전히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은 우리의 문제를 압도하실 것이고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온전히 맡기고 또 하나님을 온전히 기대하고 소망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하나님께서 간절히 간절히 원하십니다. 네, 이 시간 말씀을 적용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살겠습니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실천할 수 있는 것으로 꼭 아주 작은 것도 괜찮으니까요. 그렇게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적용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여러분, 적용한 대로 늘 매일 순종해보고 됐는지 안 됐는지 체크하고 안 됐으면 또 순종해보고 할 때요. 진짜 순종해야 될 그때 순종하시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또 이 시간도 소중히 여기고 잘 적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적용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기도하시면서 또 적용하십시오, 여러분. 기도할 때, 자, 우리는 늘 원을 이렇게 제가 그려드리는데요. 자, 나부터 말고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속한 공동체들, 교회, 회사, 사업체, 우리 이웃들, 그리고 나의 가정, 나의 자녀들, 나를 위해서, 오늘 일정을 위해서 이 시간 다 같이 간절히 기도합니다. 영상은 끝이 나지만 끝이 난다고 일어나지 마시고 간절히 기도하시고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